네, 안녕하세요. 드라이브헤드 앤드류 박입니다. 그 영상으로 이렇게 찍으면서 차량을 영상으로 이렇게 설명을 해드리는 게 더 보기도 좋고 저도 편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매물도 이런 식으로 소개를 좀 해드릴까 하는데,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천십팔 년식 람브레타 브이 백이십오입니다. 음, 람브레타 같은 경우는 이제 잠깐 한 몇 년 전에 수입이 되다가 최근에 이제 다시 런칭을 해서 재수입되는 브랜드고요. 람브레타, 베스파, 사실 이태리, 영국 뭐 저쪽 모즈 문화부터 해갖고 되게 오래된 브랜드들이고요. 베스파 같은 경우는 천구백육십칠 년부터 지금까지 계속 살아남아서 현재까지 뭐 자리매김하고 있는 브랜드고, 람브레타 같은 경우에는 몇 번 망했어요. 몇 번 망하고 지금 같 최근에도 이제 망해서 지금 현재는 중국에서 그 브랜드를 라이센스를 인수를 하고 중국에서 생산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근데 뭐 람브레타라는 브랜드 자체는 사실 오래되고 이제 좋은 브랜드죠. 그래서 차 같은 경우도 마감이나 이런 것도 신경을 중국산 치고 많이 신경을 썼어요. 조금 떨어지는 부분도 사실 없지 않아 있는데 그래도 뭐 여러 가지 마감이나 기타 부분에서 많이 신경을 쓴 차량이란 걸 볼 수 있고요. 그래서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저희 이제 중고 매물이고, 음, 이천십팔 년식에 키로수가 사백십팔 킬로미터 뛴 차량이거든요. 거의 뭐 주행 안 하고 계속 주행 안 하고 이제 거의 매물로 나왔다고 보시면 되시고, 뭐 기스 하나 없이 깨끗하고 지금 뭐 정말 보관만 하다가 판매하는 차라서, 그래서 지금 람브레타 신차 가격 같은 경우는 삼백사십구만 원 정도 하고요. 백이십오, 브이 백이십오 같은 경우. 근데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뭐 담보대출, 오토바이 담보대출 업무도 하고 있는데 그쪽에서 이제 유질이 되어서 이제 경매 상품으로 나올 예정이고요. 이제 경매 상품 출시되기 전에 이제 인스-, 그 유튜브에 올려서 유튜브 쪽에서 이제 구매하시는 분께는 특가 프로모션 진행하려고 합니다. 좀 보시면은 영상 보시면 아시다시피 지금 정말 깨끗한 차량이고요. 그래서 우선은 그래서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, 필요하신 분께서는 유튜브 이제 뭐 댓글이나 아니시면은 뭐 저희 유선 콜센터로 전화 주시면은 상담하고 진행 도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